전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자, 그런 제목이에요. 먼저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겪는 일을 보고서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다. 주민이 많지 않은 한, 아, 많지 아니한 작은 성읍이 있었는데 한 번은 힘센 왕이 그 성읍을 공격하였다. 그는 성읍을 에워싸고 성벽을 무너뜨릴 준비를 하였다. 오늘은 솔로몬이 경험한 것 중에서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한 성읍을 구했는데 그 성읍 사람들은 그 사람이 가난하다는 이유로 그렇게 의미 있는 귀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뭐 유념하지 않고 또 기억하지 않고 그런 걸 보면서 야, 사람들이 어떻게 그 사람의 지혜를 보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외적 조건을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평가하는 걸 본 거죠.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좀 솔로몬이 보았던 경험, 그리고 우리도 또 삶 속에서 그런 경험을 하죠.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방금 말씀 나눈 것처럼 이 지혜로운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외모도 어, 출중하지 않고 어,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예. 그 사람이 이제 나라를 구했어요. 나라 작은 성읍을 어, 큰 어, 세력을 가진 그 침략자인 그 왕으로부터 아주 지혜로운 방법으로 큰 피해를 입지 않고 어, 성읍을 구했지만 사람들은 그를 별반 주목하지도 않고 무시했다. 이런 이야기죠. 예. 주민이 많지 아니한 작은 성읍이 있었는데 한 번은 힘센 왕이 그 성읍을 공격하였다. 그는 성읍을 에워싸고 성벽을 무너뜨릴 준비를 하였다. 그때 그 성 안에는 한 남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가난하기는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므로 그의 지혜로 그 성을 구하였다. 그러나 여기부터가 이제 솔로몬이 받은 충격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 가난한 사람을 오래 기억하지는 않았다. 그렇게 성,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성읍을 구하고 그 많은 대군을 이끌고 온 그런 그 공격해오는 큰 나라의 군인들을 아주 지혜로 물리쳤는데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별로 주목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래 기억하지 않았다. 이게 참 좀 슬픈 얘기죠. 예. 지혜 있지만 가난하다는 외적 조건 때문에 사람들이 만약에 부자였고 지혜로웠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감사도 하고 칭송도 하고 그랬을 텐데, 삼국지에 보면 이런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어, 당시에 제갈량이라고 하는 아주 뛰어난 지략가가 있었죠. 제갈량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한테 참 지혜로운 지략가였다. 그를 얻으면 천하를 얻는 것이다. 그래서 유비와 같은 이는 그의 그 명성을 듣고 삼고초려를 하잖아요. 그 삼고초려하는 게 그 장면을 보면 참 흥미로워요. 유비는 찾아가고, 그 며칠 있다 찾아가는 게 아니라 계절이 지나서 찾아가고, 이렇게 해서 아주 추운 겨울에도 찾아가가지고 그냥 추운데, 예, 밖에서 기다리고, 이런 장면이, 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 유비가 제갈량을 얻어서 이제 천하를 도모하잖아요. 그런데 당시에, 예, 이 유비와 지혜라든지 지략이라든지 그 재능에 있어서 정말 유, 이 제갈량과 아주 견줄만한 그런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 이름은 사람들은 기억하지 않아요. 방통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근데 이 사람은 한 가지, 이 제갈량은 아주 잘생기고, 어, 좀 이렇게 외모가 뛰어났지만 똑같은 지혜를 가지고, 어, 당시에 정말 둘째가라면 서러운 지혜의 사람, 전략가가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방통인데 이 사람의 단점은 뭐냐면 못생겼다는 거예요. 아주 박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외모만 보면 그냥 사람들에게 무시받을 만하고, 그런데 그 속에 들어있는 이 병법과 지략은 당시에 당대 최고의 지략가인 제갈량을 능가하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이 방통은 유비가 방통을 얻고 이렇게 그랬지만 나중에 아주 쓸쓸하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돼요. 딱 한 가지예요. 외모가 잘 못생겼다는 것 때문에 그 당시에도 그렇게. 근데 여기 솔로몬도 그런 걸 본 거죠. 지혜롭고 아주 뛰어난 지략을 가진 이 한 사람. 그래서 성읍을 구한 사람. 근데 이 사람이 말하자면 외적 조건에서 가난했단 말이죠. 그 방통이란 사람도 외모가 좀 가난했어요. 그래서 사람들 보기에 이렇게 아주 출중하지 못하니까 거의 그 제갈량은 이렇게 깃털로 된 그 신선 같은 느낌이 들어요. 늘 부채를 가지고 깃털로 된 부채를 가지고. 근데 아주 외모도 물론 뭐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렇겠지만 아주 준수하게 생기고, 그런데 이 방통은 제가 봤을 때 아주 딱하게 생겼어요. 외모가 가난해. 그래가지고 사람들에게 별반 주목을 받지 못하고 결국은 유비가 그를 얻었지만, 예, 예, 방통이라고도 하고 봉추라고도 하는 그 이름도 참 좀, 좀, 좀 부실해요. 그죠? 이 사람은 크게 쓰임받지 못했어요. 지략가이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 이 반대의 경우도 없지는 않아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 사실은 가난한 사람이었고 또 옥중의 죄수였잖아요. 그래서 뭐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을 때 그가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또 그 시대에 그 어렵게 이제 다가오는 그 시대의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지혜의 사람이었을 때 한 나라를 구워 그 시대를 구하게 되죠. 그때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그는 보잘것없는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그 당시에 이 바로라고 하는 이 통치자가 그의 재능, 그의 그, 어, 가지고 있는 놀라운 지혜 이런 걸 한눈에 알아보고 일약 하루아침에 그 나라의 이인자인 총리로 들어 쓰, 쓰게 되죠. 이, 이런 경우도 있지만 글쎄 방금 어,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 가난해서 지혜는 있지만 가난한 사람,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가난하다는 이유로 주목받지 못하고 오래 기억하지 못하고 그런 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그런 경우가 더러 있어요. 제가 이제 은퇴를 한 후에 목사님들을 좀 돕고 섬기겠다 그런 이야기를 목사님들과 나누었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분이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목사님 그 꿈은 좋지만 목사님에게 아무도 와서 배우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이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럴, 그럴까? 그랬더니 그분이 왜냐하면 목사님처럼 이런 작은 교회에서 목회하고 이제 보잘 초라하게 은퇴한 사람한테 누가 배우려고 하겠습니까? 정말 대형 교회를 목회하고 그리고 이제 아주 화려한 모습으로 은퇴한 후에 사람들에게 와서 나에게 좀 와서 배우라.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는 구름대처럼 보이지만 목사님에게는 아무도 안 올 겁니다. 귀가 죽었어요, 제가. 어, 그렇구나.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외모를 보고 또 외적 조건을 보기 때문에 지 목회도 뭐 지질이 그랬었는데 뭐 저 사람한테 배울 게 뭐가 있어. 그래서 뭐 상을 차려놔도 아무도 안 온다는 거죠. 그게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좀 좌절에 빠졌던 적이 있어요. 뭐 그러든지 말든지 저는 그런 제가 은퇴를 하면 제가 사십 년 넘게 이렇게 마음속에 가지고 있고 또 목사님들을 보면 성경을 읽는 일이라든지 또 설교를 준비하는 일에 있어서 참 이렇게 누가 가르쳐주면 그걸 코칭이라 그래요. 조금만 도와드리면 아주 그 실력을 발휘할 수 있고 정말 신실하게 목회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분들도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돕겠다 그런 이야기를 비전 sharing을 했더니 아주 면전에서 면박을 받았던 그런 경험인데 오늘 제가 본문을 열으니까 아, 이 사람도 그랬겠구나. 그냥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성읍을 다 구하고 큰 위기 가운데서 이렇게 했지만 그냥 사람들에게 잊혀졌다, 무시당했다, 뭐 이런 거 보고 솔로몬이 야, 사람들 정말 사람 알아볼 줄 모르는구나 이렇게 했다는 거죠.
슬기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이 지혜가 이렇게 소중한데, 그러나 사람들은 그 사람이 외적 조건이 뭐 외모가 좀 방통처럼 좀 못났거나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처럼 너무 찢어지게 가난하고 아주 외양이 갖춰지지 않았거나 이러면 이 사람들은 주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제 조금 더 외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세상은 지혜보다 외모만 중시한다. 이 슬프지만 현실인 거죠. 그때 그 성 안에는 한 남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므로 그의 지혜로 그 성을 구하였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가난한 사람을 오래 기억하지 않았다. 십육 절이 이제 계속 이어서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늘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고 말해왔지만, 이건 솔로몬의 이론이에요. 가난한 사람의 지혜가 멸시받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야, 이 지혜가 외모보다 중요하고 외적 조건보다 중요한 건데 사람은 자꾸 외적인 모습, 외적인 조건에만 관심을 가지지 정말 그 속사람 안에 들어있는 그것에는 관심하지 않는다. 아무도 가난한 사람의 말에 더 이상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제가 말씀드린 그 봉추 또 방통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가 방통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 이름이 봉추인데 그 뛰어난 제갈 공명과 같이 그런 지혜와 지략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외모가 보잘것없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늘 그 평가절하라 그러죠. 본래의 능력보다도 평가절하되어지는 그런 모습. 이게 이제 솔로몬이 보고 야, 이런 불합리한 일도 있구나. 그걸 이제 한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잘 알죠. 하나님은 다행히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 이거 사무엘상 십육 장에 나오는 아주 이 소중한 말씀. 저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뭐 이렇게 외모를 자랑할 것도 없고 또 재력을 자랑할 것도 없고 교회 규모를 자랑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늘 사람들이 볼 때는 뭐 보잘것없는 그런 작은 교회 목회자일 뿐이죠. 근데 주님은 제 중심을 본다. 이건 이제 다윗을 선택할 때 주신 말씀이죠. 이는 내가 보는 것이 사람과 같지 아니함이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이건 꼭 생긴 거 뭐 잘생겼다 못생겼다 뭐 이쁘게 생겼다 뭐 좀 생긴 게 가난하다 아, 이런 뜻이 아니에요. 외적 조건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래서 이제 다윗을 다윗의 그 형들은 외적 조건에 있어서도 뭐 형들이고 그리고 또 아주 그 생김, 생김도 아주 이렇게 잘 생기고 그래서 사무엘조차도 아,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려나? 그래서 그 맏형 뭐 둘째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어, 사무엘이 흔들렸어요. 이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야 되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아니 이 사람인 게비요? 그랬더니 또 아니라 그러시고, 또 이 사람인가? 했더니 또 아니라 그러시고, 그래서 도대체 누군가? 그랬더니 그 사무엘에게 주신 유명한 말씀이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의 말씀 아니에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사람, 여기서 이제 사람에 해당되는 지금 대표적인 사람은 사무엘이에요. 사무엘과 같이 그런 영적인 사람도 외, 외양에 끌려가지고 이제 사람을 평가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래서 지금 여기 오지 않고 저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그 아들이 있을 텐데 그 사람 불러와라. 그래서 그 망, 그 양치던 다윗에게 기름을 붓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이 사람을 취하여서 사용하시는 그런 기준, 이게 뭐냐면 중심이다. 근데 솔로몬 당시의 사람도 사무엘처럼 자꾸 사람들 외적 조건에만 아주 뛰어난 지혜를 가졌지만 가난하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멸시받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나 그것 때문에 쇼크 받았어. 뭐 이런 얘기예요. 더 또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를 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통치자의 고함치는 명령보다는 차라리 지혜로운 사람의 조용한 말을 듣는 것이 낫다. 조용한 지혜가 더 힘이 있다. 솔로몬의 한결같은 그 가르침이고 또 깨달음이고 주장이에요. 그렇다. 지혜가 아주 소중한 것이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결론을 짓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이야기해요. 지혜가 전쟁 무기보다 더 낫지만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 하나가 많은 선한 것을 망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악한 지혜가 그 성읍 전체를 망칠 수도 있고 나라 전체를 망칠 수도 있고 그런, 그런 것이죠. 이게, 이건 뭐 길게 설명을 안 드려도 우리나라에도 그렇죠. 아주 정말 악한 사람이 지금 지도자가 되겠다고 어, 대통령 행세를 하고 어, 이렇게 국회 권력을 가지고 이제 나라를 흔들고 있잖아요. 저는 그 이 말씀을 보면서 한 사람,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족 공동체가 무너지기도 하고 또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기도 하고 이렇게 나라 전체가 정말 흔들흔들 거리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지혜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죄인 하나가 많은 선한 것, 그래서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성읍을 융성하게 하고 부강하게 하고 이렇게 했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작은 죄야, 죄인 하나가 또 그걸 전체를 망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짧은 구절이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그렇습니다. 누룩은 적은 것이지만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하는 것처럼 작은 악이 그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이런 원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죄가 가족을, 가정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몰래 몰래 남편이 뒤, 뒷구석에서 엉뚱한 짓 하고 돌아다니다 그게 문제가 돼서 가정 전체가 무너지잖아요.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혀는 불이요. 혀는 불의의 세계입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지체이지만 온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고 결국에는 그 혀도 게헨나의 불에 타버립니다. 이렇게 악한 혀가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지금 나라를 들썩이게 만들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이러는데 그 혀도 나중에는 지옥불에 타버릴 것이다. 근데 그 혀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엄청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제 적용하고 마친다면, 그럴지라도 우리는 조용한 지혜의 사람들, 조용하고 또 뭐 힘은 그렇게 없지만 지혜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지금 솔로몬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그래서 이 짧은 말씀 가지고 지혜, 우리 자녀들도 지혜의 사람이 되고 정말 명철한 사람들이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으로 나눕니다.